안녕하세요, 룩미입니다. 오늘은 다이어리를 꾸미는 영상은 아니고요. 제가 요번에 제 글씨체로 이렇게 알파벳 스티커랑 숫자 스티커, 그리고 여기저기에 쓰기 좋을 폭죽 스티커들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사진으로만 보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영상으로 좀 스티커 자세히 소개해드리고 마켓 일정 같은 것들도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 가지씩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이게 젤리 알파벳 대문자 스티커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이런 동글동글한 글씨체 위에 빗 처리를 해가지고 조금 더 글씨가 동글동글 귀여워 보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색상은 총 네 가지인데 이렇게 검정색, 보라색이랑 빨간색이랑 베이지색, 요즘 딱 어울리는 연두색이랑 레몬색, 그리고 스카이블루색이랑 딸기 우유색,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숫자 스티커는 안쪽까지 칼선이 다 따여져 있는데 이 알파벳만 A, B, P, Q, R 에만 안쪽이 칼선 처리가 되어 있지 않고 흰색으로 채워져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요번에 제 마켓 일정을 알파벳 스티커 사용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알파벳이랑 숫자 모두 가로 세로 길이가 일 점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예요. 그래서 사이즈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숫자 스티커인데요. 숫자 스티커도 대문자 스티커하고 색 구성은 똑같고요. 알파벳보다는 사이즈가 영 점 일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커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알파벳보다 숫자가 더 동글동글 귀여운 느낌이라서 저는 숫자가 더 마음에 듭니다. 색은 이런 색, 그리고 이런 색, 그리고 이런 색, 그리고 이런 색이에요. 사실 제가 숫자 스티커를 진짜 많이 쓰는 편인데 쓰다 보니까 항상 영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영은 두 줄을 넣기도 했고, 영이 부족할 경우에는 보통 날짜를 뭐 공삼일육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공삼일육 이렇게 안 쓰고 삼 땡 일육 이런 식으로 쓰면은 공이 떨어져도 더 여러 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점을 여러 개 넣어 놓은 거예요. 그런 식으로 사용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폭죽 스티커 사 종인데요. 모양은 다 똑같은데 네 가지 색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활용도를 높이려고 이렇게 한 개의 칼선만 딴 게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도 칼선을 내서 안쪽 스티커는 뗀 상태거든요. 그래서 안쪽 스티커도 떼어서 사용하실 수 있고 겉에 스티커도 떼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빈 공간에 작은 조각 스티커들을 넣어가지고 이것도 꾸미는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종류가 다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졌거든요. 요거는 비비드, 이거는 파스텔, 이거는 은광, 이거는 금광이에요. 이게 비비드 색깔, 이게 파스텔 색깔, 이게 은광, 이게 금광이고요. 은광하고 금광은 스티커 자체가 엄청 얇아가지고 떼실 때 찢어지실 수가 있으니까 조심조심해서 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번에는 첫 마켓이라서 어떻게 포장을 해드리면 기분이 좋으실까 생각을 하다가 이런 식으로 되게 얇은 종이에 선물 포장처럼 포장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주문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스티커를 구매하실 수 있는 마켓은 삼월 십육일 밤 아홉 시에 이 영상 더보기란이나 아니면 제 인스타그램 프로필 링크에 구매하실 수 있는 네이버 폼 링크를 첨부해 드릴 거예요. 거기에 들어오셔가지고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요번에 카카오톡 이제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아마 룩미 검색하시면 룩미 스티커 문의의 방이라고 해가지고 스티커 문의하는 카카오톡을 만들어 놨으니까 거기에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송은 사실 제가 직장이 따로 있다 보니까 직장 끝나고 와서 열심히 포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아마 최대한 빠르게는 노력을 하겠지만 어, 다음 주 월요일, 그러니까 십육 일부터 삼 일간 주문을 받고 일주일 동안 열심히 포장을 해가지고 그 다음 주 월요일에 배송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어, 조금 늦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저의 간단한 스티커 안내 영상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제 스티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